신명기 이십팔 장은 일 절에서 십사 절을 청종하면 이러이러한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복을 받기를 원하죠. 특히 우리 한민족은 복받는 것에 굉장히 삶의 모든 부분에서 표가 나 있습니다. 이부 자리에도 이불, 베개, 장롱, 모든 가구에도 복자가 대문짝만하게 되어 있죠. 심지어는 오강에도 복이라고 되어 있어요. 오줌을 누면서도 복 받으라고. 그런 복을 사모하는 민족이 우리 민족입니다. 그런데 신명기 이십팔 장에는 복에 대해서 말씀하기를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했어요. 그리고 십오 절부터는 청종하지 아니하면 이러이러한 저주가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그게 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훨씬 더 길어요. 그 뭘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주님이 염려하고 안타까워하는 마음이 더 크다는 거죠. 청종을 하지 않았을 때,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을 때 이러이러한 삶이 될 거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더 걱정하고 계신 거죠. 오늘은 바로 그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순종하면 주시는 복이라는 그런 표현이 성경에 백이십구 회 나와 있는 반면에 불순종하면 받는 저주에 대한 경고가 백칠십팔 회 나와 있어요. 훨씬 더 많이 경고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우리가 새겨 들어야 할 부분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은 복과 저주에 대한 명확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이시죠? 동의하시죠? 확신하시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은 우스갯소리로 하나님의 직업이 뭐냐? 우리에게 복 주시는 게 직업이다. 또 하나님의 직업이 뭐냐? 우리를 용서하시는 게 하나님 직업이다. 그럴 정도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해요. 그런데 여러분, 개중에는 나는 복을 못 받은 것 같아. 벌써 올해가 십일월인데 올해도 복은 나하고 상관없이 지나가네? 그렇게 느껴지는 분은 안 계십니까? 그렇다고 하면 그분은 더욱 오늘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원하시지만 그 복은 우리의 순종에 달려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의 전반부 일 절에서 십사 절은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면 허락하시는 복에 대해서, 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은 청종하지 않았을 때, 불순종했을 때의 결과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오 장에 보면 바벨론 왕 벨사살 왕에 대한 기록이 나옵니다. 바벨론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참 힘든, 기억하기 싫은 그런 민족이죠. 칠십 년 동안 이스라엘 침공해서 예루살렘을, 성을 다 무너뜨리고 성전을 불태우고 건강하고 젊은 사람은 전부 쇠사슬로 묶어서 포로로 데려가고, 그 왕이 명령하기를 쓸모없는 사람들만 남겨둬라 그랬어요. 뭐 대-, 바벨론으로 데려가도 일 시킬 수도 없고 무슨 달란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쓸모없는 존재만 여기 남겨서 나중에 다시 힘을 모아서 우리를 반역하지 않도록 그런 존재들만 남겨두라는 거예요. 그리고 수많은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는데, 우리가 지도를 봐도 이스라엘 팔레스틴 지역에서 바벨론까지 가면 지금 비행기로 가도 몇 시간을 가는 거리. 그거를 걸어가면서 광야를 지나고 사막을 지나고 그 험한 길을 가는데 맨발로 쇠사슬에 묶여서 간다 말이에요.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인간 대우도 못 받고 뙤약볕에서 밤에는 추위에서 그러다가 죽으면 그냥 사막에 버리면 그만이에요. 중세시대에 유럽 사람들이 아프리카에 가서 흑인들을 잡아다가 노예로 팔 때 원래 배의 구조가 이 배 아래는 고기를 잡으면 두는 저장고잖아요. 그래서 출입구가 네모난 출입구가 있어요. 그런데 흑인들을 잡아다가 거기다가 다 집어넣은 거예요. 깜깜해서 몇 날 며칠을 가도 해를 못 봐요. 그리고 하루에 한 번 주먹밥을 만들어서 집어넣으면 힘센 사람은 두 개도 먹을 거고 힘없는 사람은 자기 것도 못 먹을 거고, 그러다가 죽으면 꺼내서 바다에 던지면 그걸로 끝. 살아남은 사람은 유럽, 아메리카 대륙에 팔아넘기는 거예요. 포로라고 하는 건요, 이렇게 비참한 겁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그렇게 멸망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갔어요. 그때 왕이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전쟁을 하고 돌아갈 때는 전리품을 가져가죠. 좋은 것들은 다 가져가는 거예요. 영국에 가면 대영 박물관이라고 있어요. 세계에서 몇 대 유명한 박물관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이집트 관만 해도 하루 종일 봐도 못 봐요. 헬라, 그리스관, 여러 관들이 있어요. 제가 영국에 있을 때 하루 가서 반나절을 한쪽을 보고 그리고 돌아오고, 또 그 다음 주에 가서 또 반나절 보고 돌아오고, 그래서 몇 달을 가서 봤어요. 그렇게 보니까 좀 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패키지 여행으로 런던 찍고 파리 찍고 그런데 보면 꼭 들어있는 게 대영 박물관이죠. 그 앞에 가서는 자, 지금 열 시니까 열두 시까지 여기 앞에 모이세요. 두 시간이나요? 그리고 가보면 두 시간은 그냥 한층 잠깐 보다가 얼른 시간 맞춰 나와야 돼요.
근데 대형 박물관을 가는 이유가 있어요. 여행사들이. 거기는 무료예요. 사실 돈을 받으면 수만 원을 받아도 모자라는 곳인데 영국 사람들이 그리스에서 이집트에서 다 뺏어온 곳이 돼서 미안해가지고 입장료를 안 받는다는 거예요. 영국 사람들이 조금 양심은 있는 거죠. 그 좋은 거를 가져가는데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을 예배할 때 쓰는 금으로 된 기명들을 전부 실어갔어요. 그러나 그는 가지고 가서 창고에 잘 보관은 했어도 감히 손을 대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그 아들 벨사살 왕이 잔치를 베풀면서 주흥이 올라가니까 그 아버지 때 예루살렘에서 뺏어온 그 금으로 된 기명들을 다 가지고 와라. 술잔으로 쓰자. 제가 어릴 때 강화에 동네 사람들이 축구대회를 하는데 강화에서 축구대회에서 우승하면 그 우승컵을 주는데, 물론 뭐 시골이니까 싸구려 컵이지만 그 컵이요, 뚜껑을 이렇게 빼면 컵, 큰 우승컵이 그야말로 컵이에요. 거기다가 막걸리를 쏟아 붓고 그걸로 마시더라고요. 그걸 제가 초등학교 삼, 사학년 때 봤어요. 저 우승컵으로 술을 마시는구나. 근데 이 벨사살 왕이 성전에서 쓰는 금으로 된 예배 때 쓰는 그 각종 그릇들을 가지고 술을 따라 마셨어요. 한창 주흥이 돋아나는데 벽에 갑자기 손가락이 나타났어요. 얼마나 사람들이 기겁을 했겠어요. 그러더니 그 손가락이 글을 쓰기 시작합니다. 메네 메네 데케르 우바르신. 저게 무슨 뜻이냐? 난리가 나고 결국은 해석을 해냈어요. 왕이요, 이런 뜻입니다. 메네라고 하는 건 헤아려 본 겁니다. 메네, 메네라고 하는 건 헤아려 보고 또 헤아려 보고 세보고 또 세보는 겁니다. 데케르는 뭐냐? 세보고 또 세보고 달아보고 또 달아봤는데 모자란다는 뜻입니다. 우바르신은 뭐냐? 그래서 쪼개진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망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교만하고 경솔한 벨사살 왕에게 내가 너를 헤아려 보고 또 헤아려 봐도 내가 기대하는 그 기준에 모자란, 벨사살 왕은 그날 밤 죽었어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헤아려 보세요. 우리 모든 성도들을 헤아려 보십니다. 우리의 행동을 달아보세요. 대법원의 상징적인 그림이 뭐예요? 저울이죠. 수평된 저울이에요. 공정, 평등, 정의, 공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의 저울에 달아보니까 이게 모자라요. 가벼워요. 성도 여러분, 나이가 많다고 무거운 건 아닌 것 같아요. 나이가 많아도 말과 행동이 극히 가벼운 사람이 있어요. 저 사람은 왜 저렇게 가볍지? 왜 이렇게 까불지? 그건요, 운동회 할 때 앞에 나와서 막 응원하는 그런 거하고는 다른 겁니다. 아유, 목사님이 까분다 그러는데 조심해야지. 이제 앞으로 운동회 응원단장 하지 말아야지. 그런 생각을 하지 마세요. 그것과는 전혀 다른 거예요. 근데 나이가 어려도요, 말과 행동에 무거울 중자, 중심이 잡힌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저울로 달아보시니까 이 벨사살 왕이 까부는 거예요. 너무 가벼운 거예요. 내가 달아보고 또 달아보는데 몇 번 거듭 달아봐도 모자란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저울에 이렇게 그 체중계, 저희도 집이 있는데 어느 때 탁 올라가서 체중계가 탁 눈금을 가리키는데 평소에 내 체중하고 비슷하면 한 번 보고 그냥 내려오잖아요. 어, 정상이네. 근데 어느 때는 슉 내려가 있어. 어, 이거 뭐지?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다시 또 올라가죠. 한 두세 번 다시 하죠. 어? 왜 이렇게 몇 킬로 빠졌지? 아니면 몇 킬로 늘었지? 하나님께서 다시 재보고 다시 재봐도 가볍고 모자란다는 거예요. 결과는 뭐예요? 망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그런 부분을 강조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다면 더 이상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돌보지 않아요. 우리 오늘 말씀 제목을 영상을 좀 띄워주시죠.
We are closed. 청종하지 아니하면. 이게 뭐예요? 마음이 닫혀 있는 거예요. 대문이 닫혀 있는 것처럼, 문이 닫혀 있는 것처럼 우리 마음의 문이 닫혀 있는 거예요. 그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돼도 마음판에 새겨지질 않아요. 조용기 목사님이 아니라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와도 소용이 없어요. 왜? 닫혀 있어요. 그런데 이 마음이 오픈되어 있으면 이름 없는, 잘 모르는 그런 분이 말씀을 해도 은혜를 받아요. 과거에는 우리가 좀 심령이 힘들고 어렵고 그러면 내가 기도원에 좀 가야 되겠다. 목사님, 기도원 다녀올게요. 그건 주로 청평의 한월산 기도원이나 파주의 오산리 기도원 같은 데를 가셨죠. 은혜 받고 오세요. 그 돌아와서는 완전히 딴 사람이 됐어요. 목사님 은혜 받았어요. 내가 말씀 듣고 보니까 목사님 제가 너무 죄송했어요. 내가 너무 게을렀어요. 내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막 아주 생기가 돋아요. 그래서 야, 이 강사님이 대단했나 보다. 강사님이 누구였어요? 잘 모르겠는데요. 아, 내가 적어왔어요. 적어서 이분 아세요? 나도 모르겠는데. 그 강사님이 유명해서가 아니라 내가 오픈되면 어떤 분이 전해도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내 마음이 닫혀 있으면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 오픈 마인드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이 부족한 황요한 목사의 메시지도 여러분에게 은혜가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서 강조하는 저주의 가장 큰 거는요, 물론 전쟁에서 너희가 포로가 될 것이며 너희의 재산을 잃을 것이며 가정이 파괴될 것이며 건강을 잃을 것이며, 이것도 어마어마한 것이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큰 상실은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돈 잃는다고 슬퍼하지 마세요. 건강 잃는다고 슬퍼하지 마세요. 지위 잃는다고 슬퍼하지 마세요. 물론 그것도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약간의 도움은 되지만 가장 애통해하고 가장 우리가 힘들어야 할 상실이 뭐냐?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분별력이 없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잃어버린 거에 대해서는 별 감각이 없어. 슬퍼하는 게 아니라 생각조차 없어. 그리고 이번에 예? 생활비가 이백만 원인데 뭐 회사에서 뭐 잘못해가지고 감봉돼가지고 뭐 백오십만 원으로 깎였어. 석 달 동안 감봉이래. 그거는 땅을 치면서 속상해하는 거예요. 땅을 치고 속상해해야 할 거는요, 내 심령에 하나님을 잃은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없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떠났을 때 그들은 가장 불행한 민족, 불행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떠났을 때 우리의 삶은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 이하가 경고하는 그 부분들이 우리에게 닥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어려운 역경과 환경과 시련이 있어도 다른 것은 일시적으로 잃을 수 있지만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만은 결코 떠나지 않고 잃지 않는 그 하나님과 끝까지 동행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